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나경원 정권 심판 바람도 물리친 비밀병기, 땅에 발붙인 정치 나경원의 일문일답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부산 지역 여당 압승했지만 야당 후보 전원이 40% 이상 득표율 기록 동래 서지영 당선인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4.10 총선에서 부산 동래 선거구에 출마해 승리한 국민의힘 49세의 서지영 당선자는 2001년 한나라당 공채 7기로 정치권에 입문해 중앙당과 국회, 청와대 등에서 23년간 일했는데요. 국민의힘 내부 사정에 밝은 그는 치열하게 일하는 체질로 싹 바뀌어야 미래가 있다며 국민의힘이 총선에서 참패했지만 지독한 성찰의 시간을 거쳐 구체적 대안과 실행력을 가진 정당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 대선에서 0.73%피포인트 차이로 간신히 이겼고 양 진영이 팽팽하게 맞붙어 있다는 걸 보여준 결과여서 서늘한 긴장감을 유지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의 지방선거에서 압승하면서 진지한 성찰을 할 기회를 놓쳤고 그게 이번 총선 결과로까지 이어졌다고 보는데요. 집권 여당인데 미래지향적인 메시지를 전혀 내놓지 못하고 갈등만 부각되다 총선이 끝났습니다. 그래도 부산은 여당이 압승했고 전체 18석 중 17석을 가져갔습니다. 결과적으론 압승이고 그 덕에 개헌 저지선을 지켰지만 내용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부산 지역 야당 후보 전원이 40% 이상 득표율을 기록했고 내 지역구인 동래도 전통적으로 보수세가 강한 곳인데 이번에 민주당 후보가 약 43%를 득표했습니다. 내가 11% 피차로 당선인데 총선 전 여론조사에 따르면 40대 50대에선 밀렸고 60대 이상의 몰표가 컸는데요. 유권자의 허리층인 세대가 국민의힘을 신뢰 안 한다는 얘기여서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총선에서 실제 투표는 어떻게 나타났는지 당이 사후 분석을 꼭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유권자들에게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심지어 우리의 선거 준비에도 체계가 부족했으며 신도시 형성과 재건축 재개발 등으로 지역마다 세대별 성별 인구 구성이 급격히 달라지고 있는데 국민의힘엔 지역별로 세분화된 유권자 데이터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 맞춤형 공약이나 비전 제시가 쉽지 않았고 나 역시 동래에서 당내 경선 2번과 본선 1번 치르는 동안 당에서 받은 데이터가 없습니다. 이번 총선 결과를 제대로 반성하고 복귀하려면 이런 데이터를 축적하는 것부터 당력을 쏟아야 합니다. 예전에 보수는 유능으로 통했고 과거 우리의 슬로건이 경제는 한나라였으며 이명박 전 대통령도 경제 대통령을 내세워 당선됐습니다.
그동안 우리 당에 이런저런 부정적 요소가 있어도 경제를 나아지게 할 능력만큼은 확실하다고 인정받았지만 탄핵 이후 다시 집권한 보수정당이 능력을 발휘할 거란 국민들의 기대가 실망으로 바뀐 게 이번 총선 결과로 나타났다고 봅니다. 국민의힘은 수포당 수도권 포기한 정당이란 비판이 있는데 수도권의 표심을 공략할 확실한 길이 있고 정당의 능력을 보여주면 됩니다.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구조 변화와 기후위기, AI 인공지능을 위시한 산업구조 재편 과정에서의 취업난 등 현재 한국 사회가 직면한 문제들에 대해 고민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정당이면 누구나 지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지역과 세대를 막론하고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길인데 우리가 부족했고 영남 자밀련 등의 지역 갈라치기적인 표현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에게 외면받는 정당이란 지적도 반복되고 있고 2001년 한나라당 사무처 당직자로 들어올 때 입사시험 주제가 2030 지지율 확보 방안이었는데 그로부터 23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뾰족한 해법을 못 찾은 셈입니다. 사실 우리 당 내부의 청년들도 제대로 끌어안지 못했고 20년 넘게 당직자 공채 시스템을 가동하며 대졸 인재들이 꾸준히 당으로 유입됐고 젊고 능력 있는 보좌관도 많지만 여론을 잘 알고 당 내부 사정도 잘 이해하고 아이디어도 많은데 주도적으로 목소리를 낼 기회가 없었습니다. 의원들이 젊은 당직자 등을 상하관계로 바라볼 뿐 정치적 동지로 여기지 않고 사람을 키웠을 생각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각종 위원회나 TF에 당내 젊은 인재들을 많이 쓰면서 이들의 목소리가 당무에 많이 반영되도록 해야 합니다. 출마 결심은 어떻게 했나?
대충 일하는 우리 당 의원들을 보면서 결심했으며 원내 대표를 지낸 이인구, 나경원, 심재철 의원을 모셨고 국회의장 정무조정비서관의 상임위 수석전문위원 등을 거치면서 원내 사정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우리 당의 고질적인 문제가 의원들의 상임위 출석률이 너무 낮다는 것이고 법안이나 예산 소위가 한창인데 우리 당 의원들은 줄줄이 이석하고 간사 혼자서 방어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나라도 의원석에 앉아서 힘을 보태고 싶은데 그럴 수도 없어 답답했던 반면 민주당은 현역 의원 평가에 출석률이 포함되어 대부분 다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가 민주당보다 가뜩이나 의석수도 모자라는데 출석률까지 낮아버리니 법안 경쟁이 되겠나. 정책 토론회나 공청회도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많이 열고 의정활동의 질적 양적 차이가 너무 큽니다. 이 문제를 개선하려면 차기 원내대표 선거가 5월 3일에 열리는데 여기 출마할 후보자는 22대 현역 의원 평가 시스템을 어떻게 마련할지 분명하게 입장을 밝혔으면 합니다.
당선자들도 이 시스템을 두려워하면 안 되며 예전에도 현역 의원 평가제를 도입해서 공천까지 반영하라는 지적이 많았는데 의정 활동의 자율성을 보장해줘야 한다 식의 반발이 거세 무산됐습니다.
그 결과가 이번 총선이지 않나?
지금보다 의원들이 두세 배 치열하게 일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용산발 악재로 총선 참패했다 등의 비판이 많지만 그건 지금 우리가 직시하고 있는 문제의 일부분일 뿐이며 당의 근본적 체질을 싹 바꿔야 합니다.
여소야대인데 원내 리더십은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개원 국회 원내 지도부는 굉장히 힘들다. 이미 4년 전 21대 국회를 맞이할 때 주호영 당시 원내대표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두가 봤지 않나. 이번 원내대표 당선자는 175석을 거머쥔 민주당을 상대로 국회의장단과 상임위원회 구성원 등을 정하는 원 구성 협상에 나서야 할 텐데 우리는 의석수도 108석뿐이라 굉장히 힘든 일이 될 것입니다. 매우 노련하고 야당과 소통 능력이 있는 분이 이 역할을 맡아야 합니다.
비상대책위원회 꾸리는 것도 난항인데요.
약 두 달간 운영될 이번 비대위가 혁신형 또는 관리형이 될지 말들이 많은데 이번 비대위는 당헌당 규상의 기능과 권한, 책임을 다하며 전당대회 준비를 잘 해낸다면 충분하고 우리가 진짜로 집중해야 할 일은 구체적 대안과 실행력을 가진 정당으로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달라졌다는 것을 22대 국회에서 반드시 보여드리도록 치열하게 일하겠습니다.
서지영은 1975년생. 부산 동래에서 초중고교를 나오고 이화여대 사회학과를 졸업한 뒤 2001년 한나라당 공채 7기로 정치권에 입문했고 중앙당에서 공보실장 총무국장 원내대표 보좌역 등을 맡았고 박근혜 정부 청와대 국정기획수석실 행정관 등을 지냈다. 4년 전 첫 총선 출마 때는 경선 탈락했으나 두 번째 도전에서 국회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